그래서 무슨 일을 하더라도 억울한 사각지대가 없도록 부당하게 차별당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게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초연금이지 않습니까? 기초연금. 기초연금을 보면 좀 이상한 게 있어요. 첫 번째는 부부가 같이 살면 지원금을 깎아요. 그렇죠? 같이 사는 게 죄도 아닌데 뭐 혼자 살라고 무슨 이렇게 고사 지내는 것도 아니고 같이 살면 깎는다. 이거 옳지 않죠? 그래서 저희가 부부가 같이 산다는 이유로 깎으면 안 된다. 그래서 합산 공제하지 않는다. 약속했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아니, 똑같은 국민인데 수입이 없이 있으면 사십, 삼십만 원 다 지급하고, 내가 어디 종이라도 줍고 열심히 일하면 또 깎아요. 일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거. 이거 옳지 않죠? 그래서 대상이 되면 소득이 있다는 이유로, 수입이 있다는 이유로 깎는 거, 감액하는 거 하지 않는다. 그대로 전액 지급한다. 동의하십니까? 이재명! 이재명! 그리고 삼십만 원 부부 두 명, 육십만 원 좀 적다. 이걸로 입에 풀칠하기도 어렵다. 그래서 십만 원씩 다 올려서 팔십만 원은 지급하자. 이렇게 제가 약속드립니다. 이재명! 그리고 이게 또 하나 중요한데 지금 한 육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이제 못 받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지급 대상을 계속 늘린다. 그리고 제가 언젠가는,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아, 많은 세월이 지나서라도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사실 세금 많이 내고 부자 돼서 세금 많이 내시는 거 진짜 이거 칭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다 세금으로 지급하는데 당신은 평생 세금 많이 냈으니까 제외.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걸 뭐 엄청난 걸 주는 것도 아니고 정말 생존을 위한 최소 조건을 만들어주는 건데, 부자도 또 세금 많이 낸 사람도 차별받지 않는 사회, 우리 언젠가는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이재명! 그리고 어르신들 그냥 돈 지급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나한테 일할 자-, 기회를 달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성남에 있을 때는 정부의 노인 일자리 말고 한 달에 십만 원을 버는 소일거리 일자리. 그래서 뭐 계도 활동도 하고 동네 길 앞에 휴지도 한 1시간 반 줍고 이렇게 하면은 한 달에 십만 원 한도로 이렇게 지급하는 소일거리 일자리 사업을 했더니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야, 내, 나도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구나. 내가 쓸모가 있는 존재구나. 내가 당당하게 돈 벌어가지고 손자한테 용돈 만 원 주고 며느리 눈치 안 보고 야, 용돈 이만 원만 어떻게 안 될까? 이렇게 말하기 어려우니까 괜히 딴 거 가지고 가정 집안 분란 생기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십만 원이라도 버니까 자기 용돈 다 쓰고 며느리한테 반찬값도 조금 주고 손자들한테 과자값도 주고 하니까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일하러 다니니까 집안에 하루 종일 앉아 텔레비 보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준비 한 시간 해가지고 나가서 한 시간 일하고 들어왔다 나왔다 하니까 건강에 좋더라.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십만 원은 너무 좋고 그건 성남시장 때 하는 거니까 이제 대통령직이나 되면 액수는 올려서 일자리 수를 늘리자. 에? 이재명! 그래서 현재 노인 일자리가 팔십만 개인데 이거 백사십만 개로 확실하게 늘려놓겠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그리고 어르신들이 요양시설은 가기 싫어하세요. 근데 혼자 사시기는 어려워요. 그렇죠? 그래서 마음에 맞는 사람끼리 오손도손 모여 살 수 있게 공유주택 그런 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훨씬 싸요. 요양시설에 지원하는 이런 것보다 사실은 훨씬 쌉니다. 어디 마을회관 이런 데 경로당을 조금 이제 개선을 해가지고요. 거기에 한 다섯 명, 열 명이 살면서 마음에 안 들면 도로 집에 가고, 어, 옆방하고 싸우고 이러면 집에 가고 그냥 밥은 같이 해먹고 낮에 고스톱도 좀 치고 이렇게 행복하게 비용을 줄여가면서 또 의료 보건 관리도 쉽지 않습니까? 집집마다 지금 다 찾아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우리 어르신들이 함께 모여서 살 수 있는 공유주택 공급하고 또 어르신들에게 딱 맞는, 내가 지금 평생 집 삼십 평짜리 가지고 있는데 혼자 살다 보니까 삼십 평 청소하기도 어려워요. 그러면 규모를 줄여서 소규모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어르신 전용 주택, 맞춤형 주택도 만들어서 공급하겠습니다, 여러분.